안녕하세요. 맘톡에 좀 아는 언니 지민 언니입니다. 자, 여름철 하면 역시나 물놀이죠. 물놀이 하다 보면 아이들도 시간이 가는지 안 가는지 모르고 열심히 놀기 때문에 엄마들이 약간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물놀이 할 때의 주의사항과 물놀이 용품 몇 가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놀이 정말 주의하셔야 돼요. 너무 잘 아시겠지만 첫 번째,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정말 사고는 눈 깜짝할 사이에 일어납니다. 아주 얕은 물이라고 하더라도 아이들에겐 위험합니다. 미끄러질 수도 있고요. 따라서 항상 아이를 주의 깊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안전장비와 준비 운동은 필수죠. 물놀이 하기 전에 준비 운동은 물론이고요. 안전용품도 잘 구비하셔야 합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튜브가 안전용품인지 아는데요. 튜브는 놀이용품입니다. 튜브가 뒤집어지거나 아이가 빠져나오지 못하는 경우에 더 큰 사고로 이어진다고 하네요. 따라서 구명조끼를 반드시 착용하는 게 좋습니다. 자, 세 번째, 아쿠아 슈즈를 착용하도록 하세요. 모래가 있는 곳에서는 발에 어떤 이물질이 박힐 수가 있고요. 수영장에서는 미끄러져서 넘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아이 역시 어릴 때 수영장에서 다쳐서 어, 미끄러져서 발등을 크게 다친 적이 있었어요. 어, 저는 정말 아이 뼈가 드러나는 줄 알고 너무 놀랐어요. 되게 우리 아이와 나이 차이 많은, 많이 나는 사촌 형 누나가 아이를 봐주면서 놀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사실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고 있었는데요. 그런 사고가 나서 엄마로서 너무 미안하고 어, 저희 부주의함에 굉장히 반성을 했었습니다. 미끄러지는 사고는 정말 많이 발생하니까 꼭 아쿠아 슈즈 착용시키시기 바랍니다. 그 이외에 주의사항들은 각 물놀이장에 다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잘 읽지 않죠. 올해부터는 아이와 함께 읽어보는 습관 꼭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엄마와 아이 모두가 편안해지는 물놀이 용품 어떤 게 있을까요? 어린아이들을 위한 물놀이 용품 중 목튜브나 보행기 튜브, 암 링 등은 잘 아실 거예요. 하지만 혹시 물놀이 아기띠라고는 들어보셨나요? 물속에서 착용 가능한 캐리어인데 수영장에서는 물론이고요. 샤워 시에도 착용하고 샤워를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앞보기, 뒤보기 모두 가능하고요. 오 점 오 킬로그램에서 십일 킬로그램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사만 원에서 팔만 원 사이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물놀이 용품입니다. 아이들 물놀이 장난감으로 비치볼, 물총, 모래놀이 용품 등은 많이 사용하시죠? 여기 수중 관찰 어항은 아는 분도 있고 처음 보는 분도 있을 텐데요. 수영장이나 바다 등 어디서든 물속을 편안하게 들여다볼 수 있는 장난감입니다.
어, 이 장난감은 집에서도 많이 가지고 놀게 되더라고요. 이런 물놀이 용품들은 보관도 매우 중요합니다. 튜브나 비치볼 같은 것들 이제 바람 빼고 서로 이렇게 보관해 두면 서로가 이렇게 달라붙어 버리게 되죠. 이런 제품들은요, 바람을 모두 넣어둔 상태에서 이제 겉면을 세제와 물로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그리고 바람을 빼준 다음에 접어주시는데요. 그 접히는 부분에 베이비 파우더를 소량 발라주세요. 그러면 서로 달라붙지 않게 됩니다. 수영복과 물안경은요, 중성 세제를 푼 물에 세척을 해주시고요. 헹궈서 깨끗하게 헹궈서 건조한 뒤에 보관해 주시는데요. 이때 물안경 렌즈의 경우에는요, 치약을 스펀지에 묻혀, 묻혀서 이제 물안경 렌즈를 닦아주면 얼룩도 제거가 되고요. 렌즈 습기 방지 기능도 해준다고 합니다. 아쿠아 슈즈는 세척 후에 보관해 두시는데요. 보관 시에 신문지를 돌돌 말아서 이제 신발에 껴서 보관해 주세요. 이렇게 보관하면은 신발의 모양이 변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언니와 물놀이 주의사항 그리고 보관 방법까지 알아보셨는데요. 아, 맘톡에 전국에 무료로 놀 수 있는 물놀이장 리스트 올려놓은 적 있습니다. 링크 클릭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맘톡의 지민 언니였고요. 유튜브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